교회라고 하는 것은 성도들의 모임의 공동체가 교회고 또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성도들, 즉 말하자면 다메섹 교회를 박해하기 위해서 달려가고 있는 것이 오늘 사울이 하고 있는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 마음속에 정말 깨닫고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믿음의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깨달은 중요한 세 가지 원리가 있어요. 이걸 여러분은 기억하십시오. 그게 뭐냐? 첫째는 내가 하는 일이 하나님 앞에 복된 일인가. 두 번째 생각해야 되는 것은 이 일이, 내가 하려고 하는 이 일이 교회를 유익하게 하는 일인가. 이걸 생각해요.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하려고 하는 이 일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것인가. 이 세 가지를 점검해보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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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면, 아, 이 셋 다 오케이다 그러면 힘있게 달려가는 것, 힘있게 추진하는 것입니다. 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되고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다메섹 교회를 핍박하는 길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는 눈에 비늘이 벗겨져서 다시 보게 됐습니다. 다시 보니까 새로운 세상이 열린 거예요. 우리 상신의 모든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과거의 원망과 불신앙과 어둠과 불평의 비늘이 다 벗어지고 새롭게 보는 은혜가 있어서 천국이 보이고 은혜가 보이고 감사가 보이고 축복이 보이는 그런 복된 신앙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영적인 원리가 들어있다니까요. 자, 우리가 잘 아는 얘기 좀, 자, 사울이 지금 예수님을 박해했나요? 다메섹 교회를 박해했나요? 다메섹 교회를 박해했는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죠? 나를 박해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 중요한 영적인 원리가 있습니다. 교회 한 것은 예수님께 한 것이다. 그리고 또 하나는 교회를 통해서 주님 위해서 봉사하고 섬기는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는 결국 교회를 통해서 천국을 바라보고 천국의 기쁨을 오늘 여기서 누리면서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교회가 곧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것을 잊지 말고 교회를 위해서 충성 봉사하면서 이 교회를 통해서 생수의 은혜를 경험하고 이 교회를 통해서 모든 음부의 권세가 물러가고 이 교회를 통해서 봉사 충성해서 천국의 기쁨을 누리는 우리 상신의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